안녕하세요. 꽥꽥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인 초코마카롱 태블릿 PC로 오늘은 동영상 좀 찍어볼 텐데요. 초코마카롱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초코마카롱입니다. 오늘은 처음인 기념으로 쉽고 재밌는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 출처는 미니코코롱 출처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이거 다 치우고. 네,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이 그릇, 통, 섞을 통, 섞을 것.
통, 닦을 것, 그리고 물풀, 아모스 물풀, 그리고 생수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있는 액괴가 필요해요. 그냥 시중에 파는 이런 액괴로 아무 색깔이나 가능하니까 일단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 소다, 식소다 1대 그냥 베이킹소다 1이면 좋습니다. 이제 다 시작해볼게요.
네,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물을 양 맞춰서 넣어주시고요.
한 이 정도 넣어주세요.
그냥 통 크기 맞춰서, 그 다음에 아모스 물풀 이렇게. 일단 <laughs> 제가 실수했네요. 아니 근데 또 한 개의 준비물이 필요해요. 핀셋?
핀셋이 필요해요. 액괴를 넣고 할 때 필요합니다.
건져냈어요.
네, 액괴를 넣어줄게요.
이게 액괴인데요. 이거를 양 맞춰서 일단 넣어주세요. 이거 왜 넣는지 모르겠는데 미니코코로 제가 설명해드릴까요? 모르겠다네요.
<laughs> 실수입니다. 봐주세요.
일단 양 맞춰서 넣어주시고,
섞어주세요.
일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액괴는 미니코코롱 출처입니다. 미니코코롱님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만드는 꽥꽥이님도 구독 꾹!
이렇게 건져내주세요.
여기다가 물풀 넣어주세요.
물풀을 한 2대1 반,
물풀도 쭉! 네, 반틈도 넣어주세요. 물풀도 꾹 넣었으니 구독도 꾹!
이렇게 많이 많이 넣어주시면 최대한 좋겠죠. 그리고 계속 섞어주세요.
계속 섞어주세요. 섞어야 잘 됩니다.
맞다.